재건축이 진행되고 있는 양천구 목동아파트의 마지막 남은 3개 단지인 1, 2, 3단지의 정비계획안이 공개됐습니다.
특히 제2종 일반 주거 지역이었던 1에서 3단지는 종상향으로 재건축 속도에 탄력이 붙으면서 주민들의 기대감도 높아지고 있는데요. 먼저 1단지의 정비계획안을 김호 기자가 소개합니다.
양천구가 발표한 정비계획안에 따르면 목동 1단지는 기존 15층에서 49층으로 높아집니다. 세대수도 1882세대에서 3500세대로 1700여 세대가 늘어납니다. 공공임대주택은 428세대가 조성됩니다. 면적별 공급 계획은 60제곱미터 이하는 729세대, 60에서 85제곱미터는 1375세대, 85제곱미터 초과 면적은 1396세대이며 공공주택은 해당 면적이 공급되지 않습니다. 재건축은 공공보행 통로를 통한 보행 연계성 강화는 물론 주변 환경과 조화를 이루는 단지로 건립될 계획입니다. 특히 종상향으로 최고 49층으로 층수가 높아지면서 도심과 어우러진 스카이라인이 조성될 예정입니다.
2종으로 가는 경우에는 최고 25층인데요. 3종을 조정을 통해서 35층까지 완화가 되고 거기에 더불어서 신속 통합계획을 통해 최고 49층까지 이미 제한된 내용입니다. 다채롭고 다이나믹한 스카이라인이 확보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목동 1단지는 풍부한 수변 녹지 공간은 물론 목동 중심지구와 연계된 다양한 도시 기능을 가진 단지입니다. 하지만 제2종 일반 주거지역에 속해 그동안 종상향을 놓고 재건축이 지연됐었습니다. 그런데 개방형 녹지인 목동 그린웨이 조성을 전제로 3종으로 종상향되면서 재건축에 대한 주민들의 기대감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북해대로의 광폭공원과 안양천을 완전히 연계하는 개방형 녹지가 이제 구축되어지면은 그것으로 인해서 더 쾌적하고 살기 좋은 단지로 거듭날 수 있을 거라고 확신을 하고요.
양천구는 목동 1단지 정비계획안에 대한 주민 공람을 오는 28일까지 실시합니다. 또 연내 서울시 도시계획위원회 심의를 거쳐 정비계획 수립을 확정하고 정비구역 지정 고시를 이끌어낼 계획입니다. 헬로tv뉴스 김호입니다.